안녕하십니까, 정수 피엘케이브이알입니다. 네, 오늘은 네, 네, 레고 블록판을 한 채 갖고 왔는데, 네, 이거는 네, 옛날 레고에 있었던 발판이고요. 에, 일단 예, 제가 좀 찾았는데 이게 갑자기 나왔네. 갑자기 나와서 좀 혼란스러워졌는데, 에, 네, 이때까지 제가 촬영을 온, 요번 주나, 아, <coughs> 한 오 주나 삼 주? 삼, 사 주 촬영을 못했는데, 네, 오늘부터 해야죠. 하, 오늘은 뭘 소개해드릴 거냐면, 에, 방, 아니, 정수 피엘케이브이알, 에, 이거 왜 촬영을 못했냐면, 방학 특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래 삼십 일 동안 <laughs> 촬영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해보기로 했습니다. 에, 일단 가봅시다. 네, 일단, 네, 네, <clears throat> 네, 레고 정품, 네, 닌자 콥터에서, 네, 이게 나왔는데, 네, 이건 블록이고 빼는 건데, 네, 잠시만요. 아, 어디 보자. 블록 뺄 만한 게 이거 좀 아깝단 말이야. 네, 이거 여기 보시면 여기 블록이 잘 안 빠질 때, 예, 여기를 이렇게 껴주시고 이렇게 팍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네, 레고 블록이 하얀 게 빠져가지고, 네, 되더라고요. 네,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건 이게, 아, 이거랑 또 뭐가 있는데, 아, 잠시만요. 어디 보자. 드래곤볼 제트 스파킹 가린 메테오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네, 이번에는 드래곤볼이죠. 드래곤볼인데, 하, 잠시만요. 보이지가 않아. 우와. 오씨. 우와. 드래곤볼 제트 스파킹 가린 메테오 에, 대령하겠습니다. 오씨. 야, 옷이 왜? 에, 손우반이고요. 그 중에서 에, 이거 프린팅이 잘 벗겨져가지고, 네, 얼굴이 잘 벗겨지는데 얼굴은 되게 순하게 잘했고요. 일단 조립해 봅시다. 일단 이건 이렇게 돼 있고, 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아이씨, 이걸 그냥 네. 그리고 우와! 네, 이거 오늘 샀습니다. 우와! 근데 지금 뜯었는데 뜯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토이스토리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에, 일단 뜯어놓고 그 다음에 바로 촬영하기로 했는데, 근데 여기 입이 없죠? 지금 프린팅이 벗겨진 겁니다. 네, 여기 보시면 프린팅이 입, 입이 있는데 프린팅이 벗겨졌습니다. 벗겨졌는데 네, 앞부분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고요. 우와, 이게 좀, 네, 뻑뻑한 건 아닌데 팔이 뻑뻑하고, 네, 좀 팔은, 네, 손은 좀 부실합니다. 부실하고요. 네. 이렇게 기스 자국 같은 게 있는데 제가 잘못 본 거겠죠? 얘는 그 중에서 손오반이라고 말을 했나? 에, 제가 좀 요즘 기억력이 좀 안 좋아서. 그리고 이 칼을 들고 있고요. 발판은 그냥 갖다 치웠습니다. 네. 아이고, 배 아파. 네, 일단, 에, 발판을 왜 치워버렸냐면 여기 발판이 있는데 또 왜 필요할까 했는데, 에, 어차피 필요도 없는 발판. 에, 어차피 이거 있는데 발판이 뭐하러 있냐. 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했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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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한 거를 여기다 다 했습니다. 네, 잠시만요. 에, 촬영해서 나온 놈들이 얘랑 또 누구냐, 카이, 오이치, 에, 요다. 에, 요다는 네, 쇼다리식이죠. 쇼다리식이라서 좀 특이한데, 쇼다리 처음 만져본 쇼다리 레코 쇼다리. 그 다음은 바로 배트맨씨. 어이구, 배트맨씨 얼굴이 바뀌었어요. 아이씨, 에이 몰라 이씨. 와이야야야야. 이게 프랭켄슈타인 건데, 이거 또 왜 이래. 아, 이번엔 얼굴, 아, 내가, 제가 얼굴을 바꿨는데, 아, 되게 안 빠지네요. 이럴 땐 바로 이거죠. 이 블록 빼는 거. 우와, 이씨. 야, 블록 빼는 거로도 안 돼. 어휴. 야, 망했네. 할 수 없지 뭐. 어디 보자.
아, 으, 아씨. 에이, 역시 짝퉁 거랑 정품 거랑 네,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네, 지금 진짜 안 빠지는데, 네, 하, 빼줘야 되는데, 네, 배트맨 씨가 좀 불쌍하네요. 배트맨, 배트맨 씨. 네, 제가 어떻게든 이걸 부술게요. 우와, 으아, 어이구, 우와. 안 나오네. 아이씨. 아, 좀 짜증이 나죠. 생각해보면. 하, 이럴 땐 배트맨 가면 말고 또 하나 더 모아놓는 게 좋을까 싶었는데, 하, 내가 이걸, 아니, 제가 얼굴을 바꿔치기 했거든요, 장난으로. 근데 장난이 이렇게 커져버렸으니까 기분은 많이 상합니다, 저 지금. 네. 일단 배트맨 씨, 일단 배트맨 씨는 프랑켄슈타인 씨가 됐고요. 아, 프랑켄슈타인 씨는, 아, 안 빠져. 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따, 잘났다. 인계는 나나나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야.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아따, 잘났다. 인계는. 프랑켄슈타인 씨는 소개를 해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레고 배트맨 씨는 어, 뭐 이리 안 붙어. 배트맨 씨는 이미 소개를 해본 적이 있나 싶은데 해본 적이 있겠죠. 제 생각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 블록을 네, 네, 빼서 조립한 건 아니고 이건 그냥 예, 보신 적은 있으실 겁니다. 죄다 전에 장식해 놓은 적이 있는데 하, 안 보셨을 텐데 스타워즈 마리오 씨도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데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으아, 오씨, 뭐 이리 부실해?
팔이 부실합니다. 팔이. 손은 왼쪽은 안 부실한데 좀 팔이 많이 부실하네요. 네, 어떻게 되냐면, 아, 이 마리오 오늘 샀는데, 네, 품질 보시면 진짜 안 좋습니다. 얼굴은, 네, 얼굴은, 네, 없애보겠습니다. 일단. 네, 일단 밑에 봐주시고요. 아, 아, 뭐 다 빼있어. 네, 좀 전에 샀는데, 네, 저도 얼굴을, 네, 자세히 보지 않고, 네, 다 부서져 있습니다. 바지가. 까이거 그냥 해주죠. 네, 프린팅은 개판은 아니고, 네, 얼굴, 네, 프린팅 몸통은 잘 돼 있는 편이고요. 하, 얼굴이 문제죠, 얼굴. 얼굴은 어떻게 돼 있을까? 으악. 팔은 왜 하얀, 손은 왜 하얀색이냐? 아, 마리오가 장갑을 꼈지. 근데 이 회사는 하나도 남지가 않네요. 에, 에스와이나 에스와이 같은 건, 에, 팔이 많이 남죠. 근데 이거, 여기 회사는 하나도 안 남네. 돈이 없나? 근데 에스와이 회사는 왜 팔이 남을까요? 정말 이상하죠. 네, 이게 마리오의 모습. 마리오, 마리오는 레고 정품은 없고요. 네, 요다는 그래도 레고 정품에 있고, 하, 뭐 이리 잘 빠져. 카이도 레고 정품에 있고, 배트맨 씨도 레고 정품에 있고, 프랑켄슈타인 씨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레고, 네, 정품이고요. 드래곤볼 Z의 손오반은 정품이 아니라 짝퉁. 네, 그리고 사부님도 정품에 있는 거고, 그리고 네, 카이도 정품에 있는다고 말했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수 Parkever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